그러다 보니까 이게 필요한 거죠. 아까 감시 감독도 받아야 되고 신뢰를 얻으려면 장부를 잘 적어놔야지 될 거 아니에요. 신뢰받을 수 있는. 그냥 사람이고 사람이 다 책임지면 그 주변에 만약에 잘 아는 사람이라면 그 집 가가지고 뭐 숟가락이 몇 개인지 알고 걔가 뭐 가지고 있는지 다 아는 사이면은 이거 뭐 적을 필요 없잖아요. 근데 이 책임의 판결을 분명히 하려니까 이제 요걸 만든 거죠. 그래서 그 재무상태표라는 게 이제 대차대조표가 있고 손익계산서가 있는데, 요 재무상태표 또는 대차대조표는 일정한 시점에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상태와 내역을 순서에 의해서 잘 나타낸 거래 목록표를 말한다. 아, 재산 목록표. 그래서 요거는 어느 한 기업, 특히 은행과 거래 상대방들 사이에 채권 채무가 발생하면 이들 채권 채무를 기장, 장부에 적는 거죠. 서로 상대방의 인명을 회계 과목으로 사용한 것에서 유래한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지난 주식 강의할 때도 한 말씀드렸는데, 돈을 빌려준 사람, 대주, 은행에 빌려준 사람이죠. 그러면 은행이 갚을 돈이고, 요거 이제 집으로 치면 임대인, 차주, 그럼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간 사람, 은행이 받을 돈이니까 요거는 이제 임차료를 내야 되는 사람이죠. 이게 임차인인 거죠. 요걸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손익계산서는 좀 이따 보고, 요렇게 처음엔 요렇게 했을 것 같아요. 개별로. 요쪽에는 이제 교황이 예를 들면 한 2,500 정도의 돈을 빌린다 그러면 2,500 대 2,500이 딱 맞아지면 좋지만 안 맞을 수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때 은행가의 역할이 생기는 거죠. 중개는 1대1로 매치가 안 돼. 그러면 은행이 이제 메디치라는 사람이 자기 돈 1,000 넣고, 그 유명한 뭐 베네치아의 대금업자 돈 500 또 넣고, 어느 공작 꼬셔서 1,000 넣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때는 1대 3으로 만나고 은행가까지 만나면 다섯 사람이 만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장부에 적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기엔 각자 이렇게 장부가 하나씩 다 있지 않았을까 추측하건대, 중개를 해야 되니까 또 지속 거래가 일어나고 이자도 뭐 이렇게 해줘야 되고 해야 되잖아요. 또 거꾸로 빌려가 이 사람 돈이 많아요. 근데 빌려주다 보니까 뭐 한 사람 2,000 대 2,000 딱 맞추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나눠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쪽 란에 대주란에다가는 B 후작 2,000 쓰고, 요쪽엔 빌려간 사람 YZW 1,500, 500 합쳐서 2,000 딱 이렇게 해서 매치시켜줘서 끝내는 거죠. 이런 중개행위죠. 그래서 요걸 다 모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나중에 이제 이 사람들하고 이 사람들하고 서로 안 만나도 되게 발전했겠죠. 그래서 이쪽은 빌려온 사람들 거, 이쪽은 빌려준 사람들 거. 그래서 이게 차변, 대변 그런 말씀 들어보셨죠? 차변, 대변 이해를 저도 잘 못했어요. 요거 알기 전까지. 저거 왜 차변, 대변이라 그러지? 빌려간 사람하고 빌려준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복식부기라는 게 무슨 제조업체 이런 데서 만든 게 아니고 대금업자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쪽은 빌려간 사람, 이쪽은 빌려준 사람. 그래서 이 마지막에 이제 내 돈 적었을 거 아니에요. 이 순서도 이제 나중에 발전하는데 요게 이제 요 내 돈이 자기 자본이고 요게 부채가 되는 거죠. 이 법인 입장에서 보면 요것도 갚아야 될 돈이긴 하죠. 메디치 은행이지만 메디치라는 개인하고 다른 거잖아요. 그럼 메디치란 개인한테 돈을 줘야 되죠. 예, 회사를 청산할 때 단. 예. 그래서 대차대조표는 이렇게 생겼다. 그리고 대차대조표라는 말을 쓰는 거는 이제 영어로 밸런스 시트인데, 밸런스라는 건 이제 균형이 맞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균형이 틀어질 때는 보통 어떻게 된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예전 주식 강의할 때 한 말씀 드렸죠. 예를 들면 요 중에 뭐 이 Y라는 국왕이 요 1000이라는 돈을 못 갚았다. 그래서 이거는 열심히 쫓아다녀서 받으려고 했더니 결국은 못 받게 됐다. 그러면 1000 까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쪽은 이제 9000이 되면 얘는 많이 되면 안 되죠. 반드시 밸런스 시트는 이렇게 밸런스가 맞아야 되잖아요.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맞춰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남들 돈 깔 수 있나요? 내 돈부터 까야지. 이 업을 하려면. 그러면 이제 내 돈 여기서 1000이 빠지면 내 돈이 2500으로 줄어드는 거죠. 그게 밸런스 시트예요. 그래서 아까 기아차가 1원이 된 거예요. 기아차 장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부채는 잔뜩 있고 이쪽엔 쓸만한 자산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별로. 그게 무려 무한대가 된 거죠. 거짐. 이쪽은 아무도 안 살라 그러고 여기 어마어마한 빚이 있고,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깎아버려야지. 그러니까 이게 내 돈이 하나도 없어진 거죠. 1원으로 남은 거죠. 그러니까 이 메디치로 예를 들면 요 3,500이 1이 됐다고 생각하려면 요거 한 두 개 날리면 되겠네요. 그죠? 메디치 은행을 1원에 인수하려면 교황 2,500 완전 떼어먹고 국왕 1,000 완전 떼어먹어서 영 못 받게 됐다면 3,500 날라가잖아요. 그럼 메디치 아닌 옆집에 있는 뭐 딴 집에서 아유 그 은행 나한테 넘겨 이럴 수 있잖아요. 너 이제 그만해. 네 돈도 없는 놈이 뭘 그걸 할라 그래. 그러면 넘길 때 1원에 넘긴다 상징적으로. 그러면 요거 싹 날라가고 요 부채 다 인수해 주는 거죠. 1원에 하는 거죠. 그게 기아차 M&A에 현대차가 그렇게 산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차대조표라는 거는 한국말로 대차가 딱 맞아야 되는데 영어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훨씬 쉽다. 밸런스 시트. 균형, 밸런스. 균형이 맞아야 된다. 저울의 균형. 근데 손해가 나면 내 돈 먼저 깐다. 그래서 기아차는 그래서 IMF 때 1원에 팔렸다. 부채가 너무 많아서. 사업을 잘 하셔야 돼요. 그죠? 절대 뜯기면 안 돼요. <laughs> 법인을 만들고 사업을 하시면 하여튼 왜 손실 나면 안 돼요. 내 돈이 날아가는데 남의 돈까지 빌리면 아, 그죠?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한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했을 것이다. 이러면 이제 재무상태표 이해가 쉽죠. 그 다음에 이제 손익계산서. 손익계산서는 한 시점이 아니고 일정 시점이 아니고 일정 기간 동안에 그 회사가 영업을 한 수익과 비용을 대응시켜서 얼마나 남았나 본 이 기간 개념의 동적 상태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드리면 쉬워요. 이제 메디치 은행이라고 쳐요. 그러면 이제 뭐 1415세기에 1년 동안이라고 치죠. 어느 한 시간에. 그래서 이제 이 자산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이자로 한 10% 벌었어요. 그래서 1000 벌고, 또 예전에 이 보증 환전 같은 걸 많이 해서 돈 많이 벌었다 그래요. 이 당시에 이제 각 나라마다 다 틀리니까. 지금도 은행에서 달러 사시려면은 원화 내고 수수료 내야 되죠. 또 반대로 여행 갔다 오셔서 다시 바꾸시려면 또 수수료 내야 되고. 이 당시에 유럽이 이렇게 복잡했으니 이 수수료도 컸다 치고, 또 뭐 주식도 해서 한 2,500쯤 벌었다 치죠. 2,500. 비용으로 빌린 돈에 대한 이자는 이제 500만 줬다. 은행이 신용이 생겨서. 그 다음에 뭐 인허가 아까 공공은행 인가 받으려면 나라에다가 수수료도 좀 내야 된다 그랬죠. 그럼 100 내고, 급여랑 뭐 이런 거 일반 관리비 뭐 임대료 뭐 이런 거 200. 그 다음에 뭐 띄어먹는 놈도 가끔 나오니까 또 한 200, 2%쯤 대손이 생긴다. 대손이라고 그러죠. 요거 합치면 1000. 그러면 2500에서 1000 빼면 1500 남죠. 요거를 영업이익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예, 영업이익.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다음에 영업이익에서 뭐 영업의 수익이 좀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쓰던 차를 팔아가지고 뭐 수익이 좀 났다든가, 뭐 딴짓해서 생긴 거, 영업 말고 내가 쓰던 뭐 사옥을 팔았다든가. 그다음에 영업의 비용도 좀 있을 수 있죠. 뭐 각종 수수료를 냈다든지, 뭐 사고 쳐가지고 뭐 했다든지. 그래서 여기서 또 100을 빼면 1400이 남는 거죠. 요거를 이제 세금전 순이익이라고 그러고, 여기서 이제 그냥 제가 계산하기 쉽게 세금을 200 떼었다. 14.2% 법인세. 그러면 이제 최후로 당기순이익은 이제 1200 남았다. 이런 얘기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이제 은행업자의 손익계산서예요. 이따가 한번 다시 시간이 되면 한번 요건 다시 돌아와 볼게요. 요건 이제 은행업자 거고, 다시 지난 주식 시간에 말씀드린 요거는 은행업자가 아니고 이제 그냥 회사, 동인도 회사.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남의 회사 이런데 뭐 투기도 엄청 벌어졌다 그랬잖아요. 주식이 3대 버블. 동인도 회사는 이제 이렇게 영업을 했다 치죠. 지난번보다 좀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1파운드짜리 만주를 발행해서 자본금으로 10,000파운드 조달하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한테 10,000파운드 조달했고, 그 다음에 5천 5천에서 이제 10,000파운드를 또 빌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총 이제 조달한 돈은 부채와 자본, 이게 대변이죠. 2만. 그 다음에 요 2만을 가지고 무기하고 대포와 같이 이렇게 안 없어지는 자산, 좀 상하기는 하지만 요런 그 고정자산을 사는데 5천을 쓰고, 그 다음에 15,000 남는 거 중에 만은 이제 인도에 가서 물건을 살 돈으로 남겨놓고, 나머지 5,000 파운드는 이제 배 싣고 갈 식량이라든가 총알, 포탄, 뭐 소모품 이런 거 사는데 5천을 써서 유동자산이라고 그래요. 요거는 움직이는 자산. 그래서 15,000 대 5,000 맞춰서 2만 이렇게 해서 이제 배가 1795년 12월 말에 출발했다. 이럴 수 있죠. 예, 그래서 한 1년 만에 돌아오는 걸로 했어요. 그랬을 때 이제 돌아왔을 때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이 회사 그러면 1년 만에 영업 성과가 어떻게 났냐 했더니 이제 10,000불 주고 가서 상품을 산 거죠. 인도 가서 뭐 면직물을 샀든 뭐 후추를 샀든 뭐 사가지고 3만에 판 거죠. 유럽에 다시 돌아와서. 그 매출액이 이때는 3만이죠. 은행하고 조금 개념이 다르죠. 예, 이 제조 회사나 이런 무역회사, 요 무역회사라고 봐야죠. 무역회사의 이제 손익계산서예요. 제품 매출 있고 상품 매출인데, 제품 매출은 내가 뭔가 가공하는 거고, 그냥 요 동인도 회사 같이 와서 가공 안 하고 그냥 그대로 팔았다 그러면 이제 상품 매출이죠. 백화점 같은 무역회사. 매입비 10,000원, 10,000파운드. 그럼 요거를 이제 매출 총이익이라고 그래요. 그 매출액에서 상품 매입비만 뺀 거 2만 남죠. 그럼 2만에서 이제 판매비 일반 관리비가 만인데 아까 급여는 한 4천, 그 다음에 식량 무기 뭐 이런 거 사는데 5천, 그 다음에 배 이런 게 이제 감가상각비가 한 1,000에서 많이 들었다. 그럼 이제 2만에서 다시 만을 빼면 이때 영업이익이 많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3만 불 매출했는데 상품 매입비로 1만 쓰고 그 다음에 판매 일반 관리비로 또 1만을 써서 10,000이 남았다. 그럼 영업의 수익은 없다 치고 이자, 요분들한테 1만 빌렸잖아요. 그게 이제 20% 갖기로 했어요. 이자율을. 위험한 사업이니까 이자 많이 받아야죠. 배가 못 돌아올 수도 있는데 20% 이자 2,000, 그죠? 만에 20%니까. 그래서 지급이자, 요 영업의 비용. 그러니까 이제 제조회사래. 무역회사는 이 이자 수입 비용이 영업 외인 거죠. 얘들은 이게 본업이 아니니까. 아까 은행은 이자 수입이 본업이니까 이제 그건 영업 내고. 그렇게 해서 8천이 남은 거죠. 8천에서 또 계산하기 쉽게 1,000이라는 법인세를 떼었다. 12.5%에서 총 7천이 남은 거죠. 이게 당기 순이익인 거죠. 그렇게 되면 이 회사의 재무제표는 어떻게 되냐 하면 이렇게 결과가 벌어져서 1년 후에는 그냥 이자만 주고 부채는 그대로 남아있다고 생각하면 부채만 그대로 남아있고 당기 순이익이 7천이 남아서 아직 배당을 안 준 거예요. 배당 안 줬다 치죠. 그럼 자기 자본이 7천이 더해져요. 그러면 여기 10,000에서 7천 더하니까 17,000이 되니까 총 2만 불짜리, 2만 파운드짜리 회사가 27,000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35% 회사 가치가 올라간 거죠. 장부상으로. 그러면 이쪽에 현금은 그거 다 정산하면 23,000이 남아있고 요 무기하고 배는 감가상각한 가격으로 이렇게 해서 4,000 남고 그래서 27,000, 27,000 맞추는 거죠. 아주 단순화시킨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요 기업 가치는 갔다 와서 장사를 잘했더니 2만이 27,000이 됐다. 이해가 되시죠? 요게 재무상태표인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이 들어가야죠. 여기까지 숫자 이해 안 되시는 거 없으시죠? 네. 네. 다시 그러면 동인도 회사의 경우에 우리가 보통 이제 한 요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 영업이익률, 순이익률하고 요거 투자액 대비 수익성 지표니까 한 네 가지 되겠다. 토탈로 하면 5개. 그러니까 매출액 대비 수익성 지표. 이 영업이익이 여기서 10,000파운드잖아요. 아까 보셨지만 요 만, 그죠? 이자 내기 전에. 왜냐하면 이제 이자를 왜 따로 생각하냐 하면 이 이자 조건도 막 달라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남의 돈 안 빌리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자 내는 게 유리한데, 매출액이 3만이고 아까 상품 매입 원가 1만, 판매관리비 1만 빼면 이제 영업이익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러면 매출액 3만으로 영업이익 10,000을 나오면 영업이익률은 이제 33%가 되는 거죠. 괜찮은 거죠. 3만 불 팔아서 10,000불 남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업의 비용으로다가 그 2,000하고 법인세 1,000 내면 당기 순이익 나와서 요거 7,000 파운드가 남았으니까 이제 순이익률은 23.3%가 되는 거죠. 괜찮은 거죠. 예. 자, 이렇게 됐어요. 이건 매출액 대비 순이익률이에요. 그래서 저거 아이템이 매출액 대비 저거 괜찮게 남어 안 남어, 이 장사하시려면 따져봐야 되잖아요. 뭐 편의점을 하더라도 저 편의점이 한 달에 매출 5억 하는데, 야, 그래도 한 20% 남아서 한 1억은 뭐 남아야 거기서 뭐 저 임대료 주고 뭐 주고 뭐 주고 다 주면 나한테 진짜 떨어지는 게 얼마야. 그러면 매출이 중요하잖아요. 비용하고. 그렇게 보는 게 이제 매출액 대비 수익성이고, 두 번째는 투자액 대비 수익성도 봐야죠. 그럼 내가 이건 이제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 거냐죠. 요거 이제 관점이 다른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자기 자본 이익률이라는 게 중요한데, 자기 자본 만이었잖아요. 얼마 벌었어요? 7천 벌었죠. 이거는 이자 다 내고 난 다음으로 항상 생각해야 되죠. 예, 그러면 7천, 그러면 70%인 거죠. 또 뭐 겸사해서 총자산 이익률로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35%인 거죠. 2만에 7천이니까. 근데 이게 왜 그냥 제가 왜 이 얘기를 썼냐 하면, 이게 레버리지 효과, 지렛대 효과라는 얘기 우리 많이 하죠. 이게 중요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내가 20%짜리 부채를 일으키지 않고 이걸 다 내 돈으로 2만을 넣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 수익률은 35%예요. 근데 부채를 일으켜서 오히려 내 수익률은 2배로 올라갔잖아요. 70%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그냥 뭐 집으로 하면 제일 쉽겠다. 요즘 뭐 갭 투자 그동안 많이 벌었대잖아요. 아파트를 10억짜리를 사는데 내 돈 10억 다 넣고 사서 20억 되면 수익률 100%잖아요. 그죠? 근데 전세를 끼고 샀어요. 예를 들면 5억만 끼었다 그러죠. 그럼 내 돈 5억 들어갔잖아요. 근데 집값은 20억이 됐어요. 그럼 내 수익률은 몇 프로예요? 200%죠. 이름 빼야 되니까. 예, 5억이 10억 됐으니까 투자 금액이. 예.
5, 5가 두 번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더블이잖아요. 이게 똑같죠, 똑같죠. 예. 이건 이제 그거는 자산 투자고, 이거는 이제 사업 투자인데, 이자율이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봐가지고 내 기대 수익률보다 저렴해요. 이자율이 싸요. 그러면 남의 돈을 적극적으로 빌려서 활용해야 되겠죠. 물론 이제 내 예상과 반대로 가면 어떻게 돼요? 아, 심각해지죠. 그때는 갭 투자를 했는데 집값이 10억짜리를 5억 전세 끼고 샀는데, 집으로 말씀드리는 게 훨씬 쉽겠구나. 예상과 달리 20억 될 줄 알았더니 뭐 5억 돼봐요. 그러면 돌려줄 전세금만 남고 내 돈은 싹 없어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이 레버리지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 잘 해야 돼요. 잘 이용하면, 남의 돈을 이용하면 굉장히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거죠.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처음 말씀드린 이 은행업의 기본인 거죠, 이게. 예. 여기서도 자기 돈 다 하면, 여기는 이제 1200이니까 아까처럼 얘기하면 어떻게 되죠? 만에 대해서 1200이니까 총 자본에 대한 수익률은 ROA죠. 12%죠. 근데 메디친 자기 돈 3,500만 넣었잖아요. 3,500 넣었고 얼마 벌었죠? 1,200 벌었으니까 이거는 몇 퍼센트 되죠? 한 30, 40% 가까이 되죠. 예. 1212 나누기 35 하니까, 예. 12, 35, 예, 33% 좀 넘겠네요. 34, 5% 정도 되죠. 여기도 이걸 레버리지를 일으킨다고 그러죠. 지렛대로 들면 이제 쉽게 들어지는 거고, 거꾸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안 갚기 시작하면 이제 내 돈 먼저 까이는 거니까 우리가 집 갭 투자하는 원리나 사실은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예, 어떤 영업행위를 좀 크게 하냐 안 하냐의 차이지, 결국은 투자 수익률을 올리는 방법은 그래서 내 돈만 가지고 다 하면 안정적이고 뭐 마음의 위안은 되고 뭐 아니 내 거 좀 했다 또 회복되고 하면 이게 있을 수는 있지만 큰 돈을 못 벌죠. 예. 큰 돈을 벌려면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돈을 빌려서. 그래서 이게 부채 관리가 되게 중요한 거고, 이걸 잘 가늠해야 이제 사업가로서 역량이 있는 거죠. 남의 돈만, 내 돈만 가지고 사업하면 그건 좀 사업가라고 하기는 어렵다. 그 다음에 제가 초창기 그 은행이 화폐 창출하는 과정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만 사업하면 절대로 경제가 켜지지 않는다. 누군가는 돈을 빌려야 돈이 늘어나고 그게 국민 경제에 퍼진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열심히 빌렸던 과거에 그 기업가들을 굉장히 존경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돈이 있는 거지. 맞죠? 돈을 아무도 안 빌리고 흔히 그냥 아, 저 사람은 정말 뭐 남의 돈 안 쓰고 자기 돈만 가지고 정말 뭐 충실하게 사업했어. 물론 그것도 뭐 굉장히 약간 좀 무슨 유교적이라 그럴까, 무슨 뭐 기독교의 청교도적이라 그럴까, 뭐 그런 어떤 의미는 있는지 모르지만 전체 국민 경제에는 그 보탬 하나도 안 돼요. 뭐 월급 준 거 정도는 보탬이 되겠다.